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리 풍로초들이 정말 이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피었는데 우암도의 화분에다가 요렇게, 이거는 화분이 이렇게 작습니다. 작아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데요. 조금 작게 해볼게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와인컵 지손이, 야, 큰 화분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렇게 꽃을 꽃대 많이 가지고 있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우암도의 화분 언박싱 해볼게요. 너무 예쁩니다. 세상에 작은 이런 화분에서 이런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지 않습니까? 우암도의 화분이 물마름이 좋으니까 확실히 꽃은 참 잘 됩니다. 색상 보세요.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물도 좋아하고 물 매일 줍니다. 저는 물 매일 줍니다. 어디에 키우냐 따라 다르다고 늘상 말씀드리죠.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두 종류를 이렇게 이제 심었죠. 분갈이를 큰 데다가 했습니다. 이것도 화분이 작으니까 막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큰 데다가 이렇게 이제 심었어요. 이걸 굉장히 싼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는 무광인데 그림 없고 이런 붙인 거 없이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없이 이대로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격이 너무 싸지 않습니까? 이런 게 붙인 게 없으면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우암도의 화분 요렇게 너무 싸고 예쁘고 꽃이 첫째는 잘 됩니다. 물 마름이 좋으니까 꽃이 참 잘 됩니다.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 화분은 언박싱 할 때 제가 여기다가 심었죠. 이렇게 꽃이 이것도 한 개, 두 개씩 핍니다. 자리 완전히 다 잡아서 요렇게 하고 있는데 자리를 완전히 잡았죠. 이렇게 한두 개씩 꼭 피워줍니다. 너무 활짝 자라고 이렇게 여기도 보세요. 얼마나 많이 피었습니까? 이것도 우암도의 화분이 요렇게 작아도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많이도 피었지요? 흰색 좀 보세요. 얼마나 많이 피었습니까? 이렇게 요즘에 꽃을 요리 많이 피워줍니다, 여러분. 이 작은 이 또 작은 우암도예 화분인데 와, 정말 많이 피워줍니다. 이제 큰 화분에 심으면 물마름이 잘 조금 이제 더디게 되고, 작은 화분에는 물마름이 빠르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이런 작은 화분을 권유합니다. 작은 화분을. 물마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희처럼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는 거는 조금 큰 화분이 좋고, 키우는 장소 따라서 화분을 선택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5년 됐어요. 이것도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이 안에가 목대가 이것도 굉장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이거는 겹입니다. 요거는 작년에 꽃향기에서 구매한 꽃인데 얼마나 많이 컸는지, 요거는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큰 화분에다가 요거는 분갈이 할 겁니다. 요거는 분갈이 큰 화분에다 해줄 거고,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작은 화분을 쓰세요. 작은 화분이 예쁩니다. 큰 화분보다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큰 화분은 키워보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요것도 작은 콩분이나 되는데 이렇게 잘 살아가죠. 작은 콩분입니다. 이것도 작은데도 꽃이 이렇게 많이 피고 작습니다. 이건 이렇게 비교하면 이렇게 작습니다. 이렇게 화분을 주문을 했습니다. 화분이 너무 예뻤어. 이렇게 3개, 이거는 가 1번 3개 6만원짜리인데 3개 24,000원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잿물을 두 번을 입히고 닦아낸답니다. 그리고 1200도에 굽는답니다. 1200도에 굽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가격도 좋죠. 큰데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이 세 개가 요렇게 세 개가 이렇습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좋네요. 그래도 이렇게 매끈한 게 아니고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또 요거하고 조금 다르죠. 참 이거 싸게 팔았죠. 이렇게 문양이 없는 거는 좀 쌉니다. 이렇게 문양 있고 이렇게 있는 거는 조금 가격이 있고, 이런 거는 너무 쌉니다. 요것도 상당히 싼 겁니다. 그래서 가 1번, 이게 3개 가 1번, 3개 6만원짜리를 3개 24,000원. 너무 싸죠. 3개 24,000원인데 17 곱하기 13입니다. 17 곱하기 13. 너무 괜찮죠. 17이면 여기 상당히 이게 큽니다. 요거를 이렇게 넣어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푹 들어가죠. 이렇게 됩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큽니다. 이거 야생화들 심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풍로초 심기는 너무 큽니다. 이거는 풍로초 심기는 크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 이 와인컵 지손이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작은 데서도 얼마나 꽃을 예쁘게 이렇게 핍니까? 아유, 코스모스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어휴 피었어. 요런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요거는 조금 무거워요. 꽃 10번 한 개에 15,000원, 한 개에 40,000원짜리인데 한 개에 15,000원입니다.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예전에 내가 이거 한 개 40,000원씩 주고 샀지 않습니까? 처음에 초참에. 근데 많이 싸졌어요. 이렇게 주문하실 때 꽃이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는 가 1번 가로 들어가야 되고 가를 적어야 됩니다. 요거는 꽃 10번 너무 괜찮습니다. 와, 이거는 15 곱하기 14네요. 이거는 15 곱하기 14입니다. 굉장히 크죠? 이랬는데 이것도 이제 거의 잿물을 다 벗겼어요. 손수 다 닦아냈습니다. 손수 닦아내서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않게끔 잿물만 다 닦아내고, 자, 요렇게 이런 게 꽃이 참 잘 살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야생화 심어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굉장히 예쁜데요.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요렇게 이렇고 요 후크를 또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 택배비 포함했습니다. 여기 요겁니다. 11가지가 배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펄라이트, 마사, 제올라이트, 모래, 난석 5가지는 물에 녹지 않습니다. 이 물에 녹지 않고 그대로 있고요. 6가지는 물에 녹아서 거름이 됩니다. 상토, 녹소토, 훈탄, 에스라이트, 산야초, 저곡토 6가지는 물에 녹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들어갔을 때 꽃에 영향을 줍니다. 영향을 주기 때문에 택배비 포함해서 10kg 15,000원, 20kg 25,000원입니다. 엑스플랜트에도 많이 올려놓고요. 상점 보기 검색하셔서 엑스플랜트 우암도예나 안 그러면 박병일 검색하시면 흙하고 화분하고 수천 가지가 나옵니다. 그거를 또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예쁘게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우암도예 화분이 꽃이 참 잘 됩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기도 좋고요. 이거를 큰 화분에 옮길 때 망치로 톡톡 두드리면은 쏙 빠집니다. 그래서 참 좋은, 이런 사기 같은 거는 그리 하면 당장 깨지는데, 요런 거는 토분에 가깝는 흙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토분에 가까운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분갈이가 잘 됩니다. 톡톡 두드리면, 망치로 톡톡 두드리면 싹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하나 해볼게요. 요거를 분갈이 해볼게요. 이거를 분갈이 하는데 흙은 이렇게 합니다. 토동 흙을 70% 하고, 이게 저 항토 없어서 하단에 이 흙이 좋은 겁니다. 하단에 있는 흙을 지렁이 분변도 섞였고, 이래서 요거를 20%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부엽토 10% 해서 계피가루 한 숟갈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우암도의 흙은 위에 복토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암도의 흙은 위에다가 복토를 해줍니다. 흙을 이제 가득 안 올리고, 분갈이 흙을 가득 안 올리고 11가지 배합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좋고, 뿌리가 손상이 안 돼서 이대로 옮겨 심을 거니까 부엽토를 조금 이렇게 좀 넣었습니다. 네, 이걸 해볼게요. 여기는 깔망을 깔고 난석을 이 정도 이어주고, 이 정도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여러분 너무 재미있는 게 이렇게 망치로 이렇게 두드리면은 화분도 안 깨지고 쏙 빠집니다. 요렇게. 이래서 우암도의 화분이 이게 너무 <laughs> 좋네요. 큰데 옮기 심을 때 이렇게 사용하면 너무 좋습니다. 이제 빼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싹 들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싹 들리죠? 자, 이렇게 되면 밑에 흙을 조금만 드러내야 되겠어요. 이게 잎을 다 따주고 나름대로 자꾸 정리를 해주면서 키우는데 요 잎이 너무 많이 찼죠. 완전히 요 밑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를 요즘에 지금 한참 많이 클 거라서 밑에를 뿌리가 안 보일 정도로 잎이 이렇게 차 있거든요. 너무 복잡해서 요거를 잘라야 여름에 무름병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요거를 잘라줘야 돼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잘라내야 됩니다. 안 잘라주면은 복잡해서 나중에 무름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좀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하엽도 따주고 많이 잘랐습니다. 풍로초들은 너무 잘 크기 때문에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좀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좀 해주고, 이거는 뿌리를 손상 안 시키고 그대로 옮기 심을 거라서 후유증도 하나 없을 거예요. 이거는 목대가 이렇게 보여야 예쁘지 않습니까? 요 풍로초는 꽃도 예쁘지만은 또 목대가 예쁘게 보는 그런 또 멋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는 여기 밑에만 요만큼 이렇게 내고 여기 바로 얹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얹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은 예쁜 모양이 나올 겁니다. 흙이 이것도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흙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목대 상처가 나도 굉장히 빠르게 치유가 됩니다. 이 정도 하고, 그다음에 우암도예 흙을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암도예 흙을 이렇게 덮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예쁘네요. 예쁩니다. 여기 앞으로 요렇게 보고 쓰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하얀 플라이트는 어느 정도 뜨고 나면은 싹 다 나중에 식혀 나갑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토동이 흙이 15가지 배합이 돼 있어서 영양 많죠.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토동이 흙도 굉장히 배수가 잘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고 여기는 미르몰약 이렇게 살포해주고, 요렇게 확실히 이게 뿌리가 잘 내리고 후유증도 덜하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미르몰약 요렇게 우암도에 작은 화분에 있는 거 톡톡 두드려서 그렇게 해서 심어주세요. 그러면 뿌리 하나도 안 떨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언박싱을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